오늘은 연중 제십일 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임명하시고 파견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대목에는 열두 사도의 명단이 나오고 그 다음에 파견 지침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제자 파견이라고 하면 선교라는 말이 떠오르는데 예수님께서는 약간 이상하게 들리는 지침을 주십니다. 다른 민족들에게 가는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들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마라 하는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선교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라면 왜 다른 민족들에게도 사마리아인들에게도 가지 말라고 하신 것인지 언뜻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성 아우구스티노께서 말씀하시기를 구약은 신약을 비춰주고 신약은 구약에서 드러난다고 하신 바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오늘 일독서인 탈출기의 내용에 비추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일독서의 끝부분에서 하느님께서는 그리고 너희는 나에게 사제들의 나라가 되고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신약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거룩하지 못한 것에서 구별되는 개념입니다. 곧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이 서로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다른 민족들과 사마리아인들에게 가지 못하게 하신 것은 거룩함을 지키라는 명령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른 민족들이란 하느님을 알지 못하며 하느님을 알 필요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사마리아인들은 하느님도 알고 나름대로 율법도 지키지만 자기 식대로 타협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갓 임명되어 파견된 사도들이 이방인들이나 사마리아 사람들 사이에서 순수성을 잃을까 염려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명령이 과연 사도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겠습니까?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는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인구의 사분의 일에 이른다고 하지만 그 사회의 모습을 보자면 위태롭기 그지없습니다. 어린 시절과 청소년 시절은 끝없는 경쟁에 내몰리고 성인들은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에 꽉 차서 어떻게든 손쉽게 많은 돈을 벌려고 하기도 합니다. 또 돈만 많다면 돈을 버는 과정은 어떻든지 크게 상관없다고 여깁니다.
누구든지 신자들조차도 말로는 선하게 살아야 한다고 하지만 실제 사회의 모습은 하느님을 알지도 못하고 알 필요도 느끼지 못하는 이방인들의 사회가 바로 우리 사회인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신앙과 신념은 이런 환경 속에서 위협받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남들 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손해를 보지 않을까 또는 따돌림을 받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우리 그리스도인을 타협적인 태도로 몰고 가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세례성사로 거룩한 생활의 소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거룩함은 부정한 것으로부터 멀어지려는 노력으로 지켜집니다. 또한 나의 거룩함은 스스로 지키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나를 대신하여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 거룩함을 지키고 하느님을 중심으로 삼는 생활을 해나갈 때 거룩한 삶에 막연하나마 갈증을 느끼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보고 빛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받은 보편 사제직의 소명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